예, 명지 아파트 drf 하수배관과 변기 오수배관 누수되는 거 수리하였습니다. 여기 변기 오수배관 이쪽에 한 군데입니다. 예, 이제 많은 물로 계속 내리는데요. 물 새지 않습니다. 그리고 하수배관 여기 한 군데, 여기 두 군데, 이게 세 군데, 이게 네 군데, 이게 다섯 군데, 여섯 군데, 이게 일곱 군데, 여덟 군데, 아홉 군데 누수 수리하였습니다. 이렇게 계속 많은 물 내는데 누수 없습니다. 이렇게 물이 새서 이게 에, 다르기에 그 불난 것처럼 이렇게 시커멓게 에, 변색되었습니다. 에, 전혀 이제 물 새지 않습니다. 이게 패킹 보고 물 새는데 수리가 잘 되었습니다.